마지막 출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해병대를 병장 만기 전역하고 일본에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회사원을 하다가 하와이로 건너와 사업을 두 번 말아먹고 육군에 4년 전 상병으로 입대한 하사 자콥입니다. 오늘은 미군 하사 월급이 얼마였는지, 전역한 이유, 전역 후 계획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우선 ADOS라는 명령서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미육군 예비군에 편제되어 있는 하사고 평상시에는 민간인으로 매달 2, 3일씩 훈련, 여름에는 28일 동안 연간 훈련을 해야 되는데 ADOS라는 명령서를 받으면 예비군 부대의 평시 작전을 서포트하기 위해 현역 군인과 똑같은 현역 상태가 됩니다. 저는 2년 4개월 동안 ADOS를 지속적으로 갱신받고 현역 상태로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던 제가 ADOS를 10월까지만 하고 재갱신을 안 한 거죠. 자, 그럼 제가 재갱신을 안 하면 한 달에 얼마를 못 벌게 될까요? 모두가 좋아하는 돈 이야기를 해볼게요. Military pay chart는 인터넷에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숨길 것도 없어요. 저는 입대 4년차 하사이기 때문에 이 정도를 법니다. 짜잔! 미군은 매달 1일 하고 15일에 월급을 나누어 받습니다. 이 명세서에 나오는 액수를 한 달에 두 번 받아요. 왼쪽에 보이시는 게 세전 수입이고요. 기본급, 생활비, 주거비, 그리고 COLA라고 생활비가 많이 드는 지역에서 근무하는 군인들이 받는 수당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하와이주는 월세가 높게 책정되어 있어서 이렇게 받습니다. 각주의 주거비를 고려해서 금년을 매년 책정해요. 중간에 보이시는 게 세금 및 은퇴 플랜 명목으로 납부되는 사항입니다. 연방소득세, 국민연금 및 메디케어라는 건강보험, 주거하는 주에 되는 세금, 그리고 TSP라고 미국 연방정부에서 미군에게 제공하는 은퇴 플랜 등으로 구성되어서 이렇게 자동으로 납부가 되는 항목이 표시됩니다. 그래서 저는 15일마다 2739달러 9센트, 즉 세후 매달 5,478달러 18센트를 받았습니다. 현재 환율로 750만원 정도 되네요. 매달 들어왔던 이 금액이 이제는 안 들어옵니다.
안 돼!
군필들은 다들 전역할 때 그 기분 알 거예요. 나는 해병대였으니까 그 1사단 서문 통과해서 밥 먹고 집 가는 버스 안에서 느꼈던 그 시원하고 섭섭했던 감정. 끝났습니다. 지금 느끼는 감정은 해병대 전역할 때 감정보다 약간 덜한데 매일 얼굴 보며 일했던 동료들과의 이별은 항상 그렇듯 섭섭하네요. 갑자기 무슨 일이냐고요? 안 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제 미육군 커리어는 꽤 다양한 변화를 겪었습니다. 여단 군수사무실에서 시작해 사단 보급창고를 거쳐 사단 주임원사 부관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각 근무지의 환경은 완전 달랐죠.
1년 동안 사단 보급 창고에서 정말 고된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매일 무거운 물건 나르고 먼지를 마시며 캑캑거리고 온갖 잡다한 작업에 불려다니는 게 일상이었죠. 그러다 갑자기 주임원사 부관으로 발탁됐을 때 마치 땅끝 동굴 속에서 일하던 드워프가 왕궁의 집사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시작했지만 약 4개월이 지나니 제 포지션에 필요한 대부분의 인사 업무를 어느 정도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어와 일본어 실력 덕분에 사단장님의 출장 수행원으로 동행하는 기회도 얻었습니다. 덕분에 일본 방위성이나 평택의 주요 군사시설을 방문할 수 있었죠. 이런 경험들이 제게는 정말 값진 자산이 되었습니다. 9개월 동안 모셨던 사단장님의 이취임식에 참석했습니다. 그동안 쌓은 많은 추억들 때문에 마음이 허전하네요. 사단장님께서 OCS 추천서를 써주실 때 사단장실에서 해주신 세 가지 조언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군 기본 자세와 절제력의 중요성, 업무 위임 시에도 모든 과정을 이해해야 한다. 끊임없이 공부하되 겸손함을 유지해라. 5월 OCS 보드에서 탈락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힘들었습니다. 사단 주임원사님과 함께 결과를 확인했는데 제 이름이 명단에 없는 걸 보고 주임원사님께서 오히려 더욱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그 자리에선 괜찮은 척 했지만 집에 가는 길에 차 안에서 혼자 속이 너무 상해서 막 소리도 지르고 그랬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15일 휴가를 받아서 하루 6시간에서 8시간씩 Security Plus 시험을 준비했고 합격했습니다.
750점을 넘어야 합격이었는데 754점 간당간당하게 넘었지만 그래도 합격은 합격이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미 해병대 기지 내 시험장을 이용해서 일반 시험장보다 빨리 응시할 수 있었던 것도 큰 도움이 되었죠.
시험장에 도착했습니다.
이 자격증으로 미국 정부와 계약한 IT 회사의 entry level IT specialist 직무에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노력의 결실을 맺어 성취감이 정말 큽니다. 거의 1년 전 티라도스 중위와 함께 각자의 직책을 인수인계 받았습니다. 처음엔 무뚝뚝해 보였지만 함께 일하면서 그의 책임감과 꼼꼼함, 그리고 뛰어난 기억력을 알게 되었죠. 사단장 부관이라는 힘든 직책을 완벽하게 수행하는 그를 보며 많이 배웠습니다. 다양한 시간대에 있는 예하 부대들과 소통하며 복잡한 업무를 능숙하게 처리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일본 롯본기에서 라멘을 먹고 한국 평택 안정리에서 김치찌개를 먹었던 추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AGR로 선발된 것 다시 한번 축하하고 뉴욕에서 새로운 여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Yeah, it's video.
Yeah.
So teammates, as I said, I was going to keep this short and I wrap this up. I want to thank you and your families for what you do every day. I will continue to tell your story, the soldiers of the Pacific, and what you do out here for the Army Reserve and the Pacific as a whole. Pride of the Pacific, one team, Pride 7, signing off the net.
아버지처럼 저를 아껴주셨던 주임원사님께서 two-star 주임원사로 발탁되어서 이동하게 되셨습니다. 뛰어난 기억력과 말솜씨, 사교성을 지니셨고 무엇보다 병사들을 항상 먼저 생각하셨죠. 일주일에 3번씩 아침 6시 반에 함께 달리며 나눴던 대화들이 그립습니다. 처음 부관 자리를 제안받았을 때의 긴장감과 설렘도 잊을 수 없어요. 너의 의지만 있다면 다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격려해 주신 덕에 제가 또 자신감을 갖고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주임원사님, 은퇴 전 마지막으로 원하시던 포지션에 선발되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전역을 결심한 주된 이유는 IT 분야로 진로를 전환하기 위해서예요. ADOS에서의 경험은 정말 감사한 기회였어요. 하지만 제 원래 보직이 아닌 주임원사 부관이라는 인사직책을 1년 이상 지속해야 한다면 IT 교육을 받는 시기가 계속 미뤄질 것 같았어요. 이는 제 미래를 위한 기회비용이 너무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ADOS 명령서 갱신 제안을 정중히 거절하고 대신 주말 군인으로 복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를 통해 IT 분야로의 전환을 더 빨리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지만 제가 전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 꿈이 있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는 언제 생을 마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욜로를 외치자는 게 아닙니다. 꿈꾸던 일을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고 떠나는 건 너무나 아쉽지 않을까요? 끈기 있게 계속 도전한다면 조금씩 꿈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 여행 유튜버, 프로 바디빌더, 인플루언서, 혹은 좋은 배우자나 부모가 되는 것 등 어떤 목표든 포기하지 말고 매일 도전하세요. 저 역시 앞으로도 예비군으로 군생활을 계속하며 내년에 OCS에 다시 도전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미군에 관한 영상을 계속 올리겠습니다. JaCoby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